불러도 돼요? 다른 거? 아유, 뭐 신청곡 받을게요. 뭐 신청곡.
랩해줘요.
그거 말고 그거 말고. 저 랩. 트로트? 트로트 듣고 싶어요 저한테? 어?
내가
<laughs> 어 빨리 신청곡 아무거나 빨리 주세요. 진짜로? 어, 떨린, 떨린다.
응, 눈 커.
눈코입?
동경.
무슨 노래 불러야 되지?
다 불러요, 다 메들리로.
다 불러요? 다 조금 조금씩 부를까요?
메들리로 해요, 메들리로.
아 일단 아 착한 착한 아이 그때 많이 들으셨어요? 이거 음악 좀 꺼주시면 안 돼요?
아.
감사합니다. 가수예요. 가수 가수예요 가수.
알바잖아요.
어 아니에요 아니에요. 알바생이에요. 예. 아 한 하나씩. 착한 아이처럼 말만 잘 들으라 해서 시키는 대로 했는데 yeah, yeah. 너무 마이크가.